공기청정기 알리 탑셀링 생각났을 때 사세요. 에이치오엠이에프아이에스에이치의 소독용 공기청정기 에이치에프 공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고 애완동물이나 신발 캐비닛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오존 청정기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강력한 탈취 효과를 자랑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오십 큐빅미터 H의 풍량 덕분에 공간을 빠르게 정화할 수 있어요. 또한 화학물질이 전혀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전압이 육 브이로 낮아 에너지 소비도 적어 환경에도 좋은 선택입니다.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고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치에프 공칠은 실내 공기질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사용해보시면 그 효과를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제품은 엑스 오십오 냉장고 탈취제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효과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냄새 제거 기능이 탁월하다는 점에서 칭찬이 자자합니다. 음식 보관 시 신선도를 유지해주는 덕분에 식품의 수명을 연장해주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전압이 오 브이로 안전하고 전력 소비도 낮아 경제적입니다. 오십 큐빅미터 H의 풍량으로 공기를 빠르게 정화해준다는 점도 매력적이죠. 사용 후에는 집안의 공기가 확실히 상쾌해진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애완동물이나 연기 냄새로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니 주방이나 거실 어디에나 적합합니다. 이 휴대용 스마트 전자 지능형 공기청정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먼저 벤젠 제거율이 구십구 퍼센트라는 점은 인상적입니다. 화학물질 없이 깨끗한 공기를 제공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또한 유에스비 전원 공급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고속풍, 중간풍, 미풍 조절 기능도 있어 상황에 맞춰 최적의 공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음도 사십오 데시벨 이하로 매우 조용해 사무실이나 침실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신발 캐비닛에서의 탈취 및 살균 효과도 기대. 이 제품은 공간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심리적으로도 쾌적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결론적으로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강력 추천드립니다.